자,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이제 명함케이스 만들어 볼 건데, 우리 장지갑 만들었던 거랑 조금 비슷한 원리이지만은 이제 원 패턴으로 작업이 되는 거고요. 요런 형태의 간단한 이제 명함케이스, 덮개가 있는 명함 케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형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다 되면은 요런 식으로 덮개가 덮이게 되겠죠. 덮이고 열리고 안에 쏙 넣어주고, 이제 형태가 나왔으니까 한번 뭐 만들어 보면 되겠죠. 바로 이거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재봉하면은 뭐 끝나는 아주 간단한 제품이죠. 이런 것들은 펀칭 사진 찍을 때 썼던 이제 쪼가리 가죽인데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재봉하고 나면은 이제 입체 결합이 끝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다가 나중에 스프링 도트만 이제 달아주시게 되면은 이제 완료가 되는 거겠죠. 지금 손쌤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판매를 하거나 내가 이제 진짜 여기서 이제 완료를 하겠다 하시면은 나사 안쪽 있죠. 이 나사 안에다가 순간 접착제나 일반 본드 있죠. 이런 거를 좀 넣어 가지고 잠궈 주시면은 얘가 이제 풀리지 않고 딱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뭐 장식에 갈고 싶다 할 때는 펜치나 니퍼 같은 걸로 딱 틀어주거나 아니면 손으로 드라이버 같은 걸로 뒷면에 딱 틀어줘도 얘가 힘을 주면 또 풀릴 수가 있습니다. 해서 실제로 제가 이제 공장에 가서 제품 만드는 거 봤었는데, 나사로 이제 잠궈서 넣는 장식 같은 경우는 다 순간접착제나 이런 특수 뭐 본드 같은 걸로 다 넣어가지고 마감을 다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판매를 했는데 사용하다가 얘들이 풀리면 안 되잖아요. 분실의 우려도 있고 또 AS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소장식들은 조금 풀리지 않도록 좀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솔트레지 달아가지고 제품을 이제 하나 완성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열었을 때 안에 이제 명함케이스 뭐 많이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해서 뭐 한 10장에서 뭐 열 몇 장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 같은데 넣어 가지고 뭐 보관을 하시면 되고, 혹시나 명함을 많이 소지해야 되는 분들은 뭐 옆에다가 옆면을 만들거나 명함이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되겠죠.